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피아이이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자, 플러스 오 퍼센트대 상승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자 다시 한 번 더 윗꼬리를 만들고 음봉으로 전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정에 대해서 자 걱정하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챙겨야 될 자, 이 테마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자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옆에 보시는 거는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자, 일단 오늘 짤은 보시면은 자, 일 퍼센트대 상승세를 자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더 신고점, 신고점을 계속 높여가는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자, 이 조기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국면 속에 있기 때문에 자, 지금 계속해서 랠리를 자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짤은 보시면은 윗꼬리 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자 생각이 되고요. 자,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이 구간에서부터 지금 쉬지 않고 올라왔기 때문에 그만큼 하락폭도 좀 더 크게 나오지 않을까. 자, 그러면은 개별 종목들은 어떻게 됩니까? 급락폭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경제 관련해서 뉴스를 좀 보시면은 자, 일단 일 분기 경제 성장률 자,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자, 일단 안 좋다라는 얘기가 속보로 나와주고 있고, 자, 아래 내용을 또 보시면은 자, 미국 얘기 우리가 무시할 수 없죠. 미국 연준 경제활동 소폭 감소, 미국 전역에서 정책적으로 불확실성이 커져가고 있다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관세 언급만 백이십이 차례. 자, 이 관세 관련해서 트럼프가 계속해서 이슈화를 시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글로벌 경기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그 충격 여파는 다시 한 번 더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재명 대통령도 지금 첫 행정명령으로 비상경제 대응 태스크포스, 자, 이거에 대한 구성을 지시를 했기 때문에 자, 그만큼 증시는 다시 한 번 더 가라앉을 수밖에 없다. 자, 이 관점에서 우리는 대비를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자, 그 이유, 그 이유가 바로 여러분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올라갈 때에도 내려갈 때에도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 딱 보시면은 파란색 캔들이 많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지만 하락폭은 그만큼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또 말씀드렸죠. 자, 이런 파란색 캔들 또 나와 줄 거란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파란색 캔들이 많다는 얘기는 자, 우리나라에 상장된 종목들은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자, 그리고 마감하는 가격이 낮다는 얘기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통상적으로 이 구간에서 뭘 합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이제 단타를 하기 때문에 자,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 정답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이 구간, 시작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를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종가를 챙겨가야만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통상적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플러스로 바꿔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유월 사일 오후 두 시 사십사 분에 보내드린 종목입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자, 일신석재를 보내드렸고요. 자, 매수가는 항상 이렇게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아침 시가 변동성에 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매수와 매도는 이렇게 하는데 중요한 건 뭐죠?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냐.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자, 제가 이제 철저하게 이슈와 실적을 분석을 해가지고 자, 일회성으로 끝날 종목은 절대 안 드립니다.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이 종목 매수를 해도 되는 건가? 자, 그런 불안함 있죠. 자, 그렇게 고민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냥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은 여러분들 계좌 수익 충분히 쉽게 늘려갈 수 있다라고 이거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신석재자 보시면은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이십 퍼센트가 넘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이십만 원의 수익이 아침장 시작하자마자 만들어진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이 수익이 이렇게 크게 나왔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이런 수익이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참여만 하면 얻어갈 수가 있다. 왜 그러느냐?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얻어갈 수 있었던 자, 합리적인 수익이다라는 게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포인트다. 자, 통상적으로 이 종가 베팅방에서 자, 매일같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꾸준하게 나옵니다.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다. 매일같이 일정하게 거래를 하다 보면은 제가 이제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자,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대박 수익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챙겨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씩만 투자하셔도 자, 매일같이 최소 십 퍼센트 이상씩 챙겨갈 수가 있다. 그러면 십만 원이잖아요. 자, 이렇게 한 달만 거래하셔도 자, 이백만 원이 넘게 여러분들이 자금 확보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뭐 합니까? 물론 이거 가지고 맛있는 거 사 먹을 수도 있지만 정말로 중요한 거 하나 해결해야죠. 여러분들 계좌 마이너스 난 거 아마 많을 겁니다. 자, 그런 거 그냥 가만히 방치한다라고 해서 절대로 본전 안 와요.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확보된 이백만 원으로 자, 여러분들 계좌 마이너스 난 거 비중을 덜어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드린 이 종가 베팅 종목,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의 투자금 더 늘려가는 거예요. 자, 이런 작업을 저랑 같이 딱 두 달 정도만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자, 본전 이상으로 바꿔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이 종가 방만 들어오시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어렵지 않은 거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켐트로닉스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마찬가지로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자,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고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슈 같은 경우 자체가 철저하게 자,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걱정하지 말고 제가 이렇게 드리면은 그냥 매수만 하시면 여러분들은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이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시가 변동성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자, 제가 이제 바닥권에서 드리면서 이제 요 정도 상승폭이 나온 건데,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했을 때 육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온 거예요. 자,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렇게 이런 수익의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매일같이 이렇게 얻어갈 수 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한 달이면은 백이십만 원에 백이십만 원. 절대로 적은 금액이 아니다. 자, 근데 제가 통상적으로 몇 프로 기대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기대 가능하다. 자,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이 거래에 참여를 해야만 자, 이런 수익, 그리고 이십 퍼센트가 넘는 대박 수익, 심지어 상한가 종목도 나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계좌에 꽂아 넣을 수 있는 게 자, 너무나도 쉽다라는 거예요. 이 종가 베팅 방에만 들어오면은 누구나 이렇게 얻어갈 수가 있다. 자, 저랑 같이 딱 두 달 정도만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에게 자, 본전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이 켐트로닉스 종목 일봉 보시면은 이 바닥 구간에서 드렸고, 자, 그리고 나서 상승이 약간 나온 거다. 자, 제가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자, 이제 막 바닥에서 부각이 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자, 충분히 상단 이 구간까지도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안전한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사실상 매도 타이밍을 놓칠래야 놓칠 수가 없어요. 자, 그런 종목만 드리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 팔천팔백 원 말씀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팔천사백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야 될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 이 테마, 자, 이 테마 꼭 사라. 우리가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자, 이 테마주에 대해서 자, 말씀드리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꼭 집중하셔가지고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 큐에 끌어올릴 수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틀을 보시면은 자, 러시아 휴전 종전 하더라도 자, 새로운 전쟁을 모색할 가능성이 있다. 자, 말 그대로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련된 테마입니다. 자, 이제 주식을 국내에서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겠지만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하면은 자, 우리는 다 뭘 생각을 하죠? 재건 테마주만을 생각을 합니다. 자, 언젠가는 휴전 또는 이제 종전이 될 거다라는 전제하에 재건 테마주를 보는데 사실상 자, 이 재건주 흐름은 자, 이미 여러분들 삼 년이 됐죠. 삼 년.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 변동성 외에는 사실 큰 흐름이 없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 기대감 가지고 여러분들이 재건 테마주를 고르기도 애매한 게, 자, 이거 지금 샀다가 또 고점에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진짜로 종전할 때까지 여러분들 이거 그냥 계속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상태로 계속 물린 상태로 관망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일단 보면 안 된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새로운 전쟁을 또 모색을 할 거다. 결국에 러시아에게 있어가지고 트럼프가 주장을 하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이 종전, 종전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아래 내용을 보시면은 자, 두 번째 종전회담을 앞두고도 여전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이 입장 차이를 보이고 있다. 자, 쉽지 않다라는 게 지금 현재 평가입니다. 자, 그리고 합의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자, 이것 또한 일시적인 평화에 그칠 거다. 자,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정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새로운 전쟁을 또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트럼프 또 나설 거예요. 자, 트럼프는 비즈니스맨이기도 하지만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 체면, 위시 엄청나게 중요시하죠. 자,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트럼프와 푸틴 간의 갈등은 자, 계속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자, 내용 추가로 보시면 트럼프 엄포에도 불구하고 푸틴 우크라이나의 새 침공전, 종전협상 성사가 어려울 것 같다. 자, 지금 이런 안 좋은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현재 영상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는 자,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자, 회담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지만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종전 관련주지만 재건주가 포인트가 아니다. 자, 이 이 일이라는 날짜가 지난 이후에도 자, 이 테마는 계속해서 자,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결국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테마는 자, 종전과 방산. 자, 쉽게 말하면 이게 믹스가 된 거죠. 이미 세력들은 재건주로 이미, 이미 다 털어먹었기 때문에 자, 이거 더 이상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로 다시 우리는 눈을 돌려야 된다. 자, 근데 그냥 방산주는 너무 뻔하잖아요. 종전과 같이 엮여있는 방산주로 우리는 선택을 해서 그거를 한 종목으로 잡고 가야 된다. 자, 트럼프가 말하고 있죠. 자, 종전에 대한 진정성 이 주 후에 판단하자. 아니라면 다른 대응하겠다. 자, 트럼프도 종전이 지금 안 될 수 있다는 걸 전제로 깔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협상이 결렬될 거에 대한 대비를 또 해야죠. 이 종목이 뭐가 될 거다? 앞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자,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대대적인 공습 언급하면서 자, 정말 실망스럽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있죠. 자, 그리고 트럼프는 러시아에 대해서 자, 드론 미사일 공격에 대해 비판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자, 이 푸틴에 대한 자, 기사글을 잘 보시면은 자, 종전 협상에 대한 의지가 있다라는 내용과 의지가 없다라는 내용, 자, 모두가 현재 공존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트럼프 입장은 종전을 시키겠다. 자, 항간에 또 이런 얘기도 있었죠. 푸틴이 종전을 하더라도 자, 그거는 형식적인 종전에 불과할 거다. 자, 그래서 저는 무엇을 생각을 하냐면 푸틴이 트럼프의 장단을 맞춰가지고 종전은 결국 형식적으로 할 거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트럼프의 전쟁은 다른 방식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종전과 방산이 믹스된 종목에 우린 집중을 해야 된다. 자, 재건주 시대 여러분들 지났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탈리아 외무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안 될 거다. 자, 협상 안 될 거란 얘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전망 자체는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이런 분위기는 사실 누구도 다 인지를 하고 있는 겁니까? 푸틴도 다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다. 자, 결국에 이런 흐름을 감안을 했을 때 형식적인 종전 협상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하지만 진정성에 대한 얘기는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여기 내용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매집주를 선택을 해야 된다. 자, 종전 테마 이퀄 재건주라는 이 공식. 자, 이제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통상적으로 자, 이렇게 재건하면은 광물협정이라든가 자, 종전 관련해서 자, 이런 재건 관련주. 자, 주로 이제 이런 내용들이 부각이 됐는데, 자, 이런 거 트렌드를 지나갔습니다. 트렌드를. 소위 말하는 세력들이 다 이미 여러 번 해먹은 거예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살아날 구멍은 없다라고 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점해야 되는 테마는 자, 종전 관련해서 방산, 광물, 가스. 자, 이 세 가지를 아우를 수 있는 자, 그런 종목 여러분들이 챙겨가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재건주는 어떻게 한다? 재건주 버려라. 이거 이제 볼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테마는 어차피 종전이 상당히 합의가 길어질 거기 때문에 당장에 열린 협상이 결렬이 돼도, 그리고 심지어 종전이 형식적으로 되더라도 어느 쪽에서나 무조건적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제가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자, 매수세 엄청나게 터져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아직 횡보 구간이다. 횡보 구간. 자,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뉴스로 관련 내용으로 정확하게 부각이 되기 전이다. 자, 하지만 이 사업군을 봤을 때 방산, 광물, 가스 현재 모든 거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챙겨가야 여러분들이 급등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 자, 이 종목 지금 현재 이천 원대인데 자, 상단에 열려있는 가격대만 최소 여러분들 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릴 수 있는 현실적인 수치가 일곱 배라는 얘기, 일곱 배. 자, 이거 무조건적으로 잡아갈 만한다라는 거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오공칠삼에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이 테마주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